안녕하십니까. 경상국립대학교 김해동 교수입니다. 탄소 중립 및 해양재해 대응을 위한 저궤도 위성 개발 기획연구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제안에 대한 개요, 어, 수행 범위, 어, 수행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안의 배경 및 목적은 다음과 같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현재 연안 및 해양 환경 변화에 의해서 많은 문제들이 대두가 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기후변화와 해양재해에 대응을 하고 거기에 대한 대책을 마련하는 것이 매우 시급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탄소 중립 및 해양재해 대응을 위한 해양위성을 개발하여 운용할 수 있다면 해양위성 활용한 준실시간 모니터링 및 고정밀 정보 획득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합니다. 제안의 배경 및 목적을 다시 말씀드리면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기후변화 및 해양재해 관련한 핵심 정보, 예를 들어서 탄소 배출량이라든지 해수면 온도 등에 대한 데이터들을 정밀하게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최적의 해양위성을 개발하는 방안과 운용하는 방안에 대해서 도출하고자 하는 것이 저희들의 목적입니다. 본 기획연구 사업을 통해서 첫 번째, 해양위성에 대한 중장기 개발, 활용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로드맵을 수립을 하고 제시를 할 예정이고요. 초소형 위성에 대한 해양위성을 어떻게 개발할 것인지에 대한 전략을 또한 저희가 기획연구 사업을 통해서 수립을 할 예정인데, 일 단계에서는 저희가 기획한 해양위성이 적절하게 개발이 되고 실제 운용이 되는지를 실증을 하고 그 결과를 이용을 해서 이 단계에서 다수의 해양위성을 발사하고 운용할 수 있는 그러한 단계별 개발 전략을 저희가 기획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실효성에 대해서는 군집형 초소형 위성을 이용을 하게 되면 하나의 위성을 가지고 관측할 수 있는 범위보다 훨씬 더 넓은 지역을 한 번에 관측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 그리고 특정 영역에 대해서 방문할 수 있는 주기가 짧기 때문에 자주 관측을 할 수 있는 장점이 또한 있습니다. 그리고 정지 궤도에 달려있는 센서보다는 보다 낮은 고도에서 운용을 하기 때문에 또한 어떤 센서의 특징을 저희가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정부는 어, 앞으로 삼십일 년까지 약 백 기 이상의 어, 공공 분야에 대한 초소형 위성 개발 추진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와 연계해서 저희가 국가 해양재해 및 해양 현황 대응을 할 수 있는 국가 수요의 초소형 위성 개발, 그리고 열적외선 센서와 같은 것들을 저희가 개발을 해서 국가 주도의 기술 개발을 할 수 있는 그러한 필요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상대적으로 저비용의 초소형 위성 그리고 초소형 탑재체 관련된 응용 기술을 개발함으로 해서 저희가 초소형 위성과 같은 신우주 산업 분야에 대한 국내 산업체들의 활성화 그리고 대규모 고용 창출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본 슬라이드에서는 현재까지 또는 앞으로 국내 위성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할 수 있는 탑재체의 현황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맨 왼쪽 위에는 지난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발사가 되었던 국내 첫 번째 실용급 위성인 컴셋 원 또는 아리랑 위성 일 호가 장착을 했던 오스미라고 하는 탑재체가 있고요. 고스라고 하는 탑재체들은 모두 정지궤도인 천리안 위성에 장착이 되거나 앞으로 될 예정입니다. 에이스라고 하는 탑재체는 매우 고정밀 관측 센서인데요. 이들은 모두 컴셋 위성에 장착되었거나 앞으로 장착될 예정입니다. 어, 하지만 어, 현재까지 어, 운영 중이거나 그 다음에 계획 중인 위성에서 어, 우리가 어, 제공받지 못한 여러 가지 해양 관측 어, 센서들이 어, 달려있는 음, 그리고 어, 고해상도의 어, 해양 센서들이 어, 장착된 어, 해양 어, 위성을 확보하는 것이 어, 매우 시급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본 슬라이드에 보시는 바와 같이 우리가 어떤 지역을 관측을 할 때 굉장히 다양한 파장대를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기획하고자 하는 어, 해양 위성은 어, 하나의 어, 파장대 또는 어, 단일 센서를 어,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파장대에 걸쳐 어, 여러 종류의 센서들을 어, 이렇게 멀티 어, 또는 복수개 이상, 어, 두 개 이상, 세 개까지 저희가 장착할 수 있는지를 어, 어, 분석을 하고 어, 가능한 한 어, 여러 개의 어, 해양 센서를 어, 장착할 수 있고 어, 그렇게 함으로써 어, 다양한 어, 파장대에 걸쳐서 우리가 어, 해양 데이터를 수집할 수 있는 것을 어, 타깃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업의 범위는 어, 다음과 같습니다. 어, 본 기획 연구를 통해서 어, 국내외에 관련되는 산업에 대한 어, 환경 분석을 수행을 하고 어떠한 문제들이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이슈를 어, 도출을 할 예정입니다. 도출한 어, 문제 이슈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에 대해서 어, 저희가 어, 대안에 대해서 검토를 할 것이고요. 그러한 대안 중에 하나가 바로 어, 초소형 위성을 이용한 어, 해양 위성 어, 개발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 사업 목표에 대한 설정, 그리고 구체적인 추진 체계, 예, 구체적인 어, 개발 전략을 수립을 해서 도출할 예정이고, 어, 이것을 위해서 위성 시스템, 어, 탑재체, 예, 그리고 지상국, 어, 활용, 수신 처리 시스템 전반에 걸친 어, 개념 설계를 어, 수행을 해서 주요한 어, 시스템 개발 어, 요구사항을 어, 제시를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 새롭게 저희가 기획하는 어, 해양 위성에 대한 어, 추진 어, 타당성을 어, 정책적인 측면, 어, 그리고 과학기술적인 측면, 그리고 경제적인 측면에 걸쳐서 어, 분석을 하고 어, 제시를 할 계획입니다. 사업 수행에 대한 어, 전략 개요는 다음과 같습니다. 어, 본 기획 연구 사업에 참여하는 어, 연구자분들은 어, 다수의 초소형 위성을 개발하거나 어, 관련된 사업 기획을 한 어, 경험이 어, 있으시고, 어, 그리고 어, 국가 어, 해양 현안에 대응하여 어, 여러 기관들, 어, 여러 기관들을 어, 저희가 모여서 어, 네트워크를 어, 구성을 할 예정입니다. 어, 그렇게 어, 구성한 활용 네트워크를 통해서 저희가 해양 전반에 대한 어, 지식 기반의 운용, 활용 시나리오를 어, 도출하고요. 그리고 저희가 전문가 어, 위원회를 구성을 해서 어, 다양한 의견을 수렴을 통해서 저희가 어, 개발하고자 하는 어, 해양 위성, 어, 초소형 해양 위성에 대한 어, 기술 개발에 대한 적절성, 어, 타당성을 어, 확보할 예정입니다.
주요 전략으로는 어, 첫 번째 운용 활용 시나리오 설계를 위한 어, 연구 네트워크를 어, 지금 슬라이드에서 보시는 것처럼 해양 환경과 관련된 전문가 집단, 관련된 연구기관, 그리고 해양재해, 탄소 중립과 관련된 각 기관들이 모여서 저희가 적절한 운용, 활용 시나리오를 설계를 할 예정입니다. 어, 두 번째 전략으로는 어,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어, 초소형 위성과 관련해서 국내에서 개발한 어, 개발자, 어, 전문가들, 어, 그리고 어, 초소형 위성에 대한 어, 수요자 그룹을 어, 저희가 어, 여러 차례에 걸쳐 가지고 어, 워크샵이라든지 어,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 다양한 의견을 어, 청취를 하고 어, 그리고 기술적으로 어, 저희가 자문을 얻어서 어, 타당한 어, 어, 개발안을 어, 도출할 수 있도록 어, 하겠습니다. 추진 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어, 팔 개월에 걸쳐서 저희가 기획 연구를 할 예정인데요. 어, 저희가 어, 착수를 한 이후 약 한 삼에서 한 사 개월 정도가 되었을 때 어, 저희가 첫 번째 어, 초안을 어, 마련을 해서 어, 제출을 하고자 합니다. 음, 첫 번째 초안에는 어, 우선적으로 어, 전체적인 어, 탑재체에 대한 어, 센서의 종류, 음, 그리고 그 센서의 규모, 어, 해상도, 어, 그리고 그것을 어, 장착하기 위한 초소형 위성에 대한 어, 기본적인 어, 시스템, 이러한 내용들을 어, 저희가 정리를 해서 어, 착수한 이후 어, 삼, 사 개월 뒤에 우선 어, 초안 마련을 어, 한 다음에 에, 저희가 전문가 집단과 함께 어, 분석을 하고 어, 향후 남은 기간 동안에 어, 구체적으로 개념 설계를 어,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으로 어, 기획연구 사업 계획에 대해서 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